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성종화 팀장이 최근에 자료를 참 많이 발간했는데 성종화 팀장은 한번 콜이 시작되면은 끝나질 않기 때문에 녹음을 할 수가 없어요.
네.
<laughs> 근데 너무 바쁘신데 그 모아서 한번 다음에 하죠. 저번에 쿠팡 자료도 그렇고 플랫폼 자료도 그렇고 좀 이렇게 짧게 얘기할 주제들은 아닌 것 같아서 모아서 하여튼 뭐 다음 주가 됐든 녹음해서 한번 올리기로 하고, 오늘은 또 오늘 나온 자료 네이버페이 의미 있는 거죠, 이게 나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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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아주 의미 있는 내용이죠.
네, 요 내용부터 소개해드리고 그렇게 갑시다.
네.
네이버페이 오늘 후불 결제 들어간 거 허용된 거 그 얘기 좀 들어볼게요. 네.
그렇습니다. 그 금융위원회에서 그 소위 이제 금융결제 인프라 혁신 방안을 최초로 내놓은 지는 작년도 아니고 재작년 한 사월경이었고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몇 가지 내용들이 있었는데, 복잡한 내용들이 있었는데 저희 테크핀 업체들 입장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가 있었죠. 하나는 오픈뱅킹이었고요. 또 하나는 그 테크핀들에 대해서 후불 결제를, 소액 후불 결제를 허용하는 것이었고, 또 하나는 테크핀들이 가상계좌에 대해서 그 가상계좌의 그 충전 한도를 현재 이백만 원에서 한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로 상향하는 거. 그 세 가지였는데 여러분 뭐 잘 아시겠지만 오픈뱅킹은 사실 그 재작년 십이월부터 전면 도입돼 가지고 좀 상당히 지금 잘 진행되고 있고요. 또 그 중에 하나인 후불결제 도입이 이번에 된 겁니다. 우선은 음 어제 금융위원회가 정례회의를 열어가지고 그 수많은 테크핀들 중에서 일단은 네이버페이에 대해서 먼-, 제일 먼저 사월부터 그 이용자별 월 삼십만 원 한도 내에서 후불결제 서비스를 허용했고요. 일단은 네이버페이에 대해서 먼저 허용했고, 이게 첫 사례지만 당연히 뭐 카카오페이라든지 토스라든지 이런 대표적인 상위 테크핀들도 머지않아 순차적으로 도입될 예정이고요. 약간의 그 의미는 여러분 thin filer라 그래가지고 소위 말해 뭐 사회초년생이라든지 또 가정주부라든지 이런 금융 이력이 좀 부족한 사람들 있잖아요. 어, 이게 이제 재작년 이천십구 년 유월 기준으로 한 천이백구십만 명 정도 된대요. 우리 한국에 그 이른바 금융 이력 부족자 thin filer. 어, 이런 분들은 아무래도 그 금융 이력이 없다 보니까 이른바 이제 금융 관련된 금, 금융 데이터 관련된 어떤 그, 어, 신용평가 시스템을 구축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런 thin filer들의 어떤 지원하는 차원에서 그 무조건 지원할 수는 없으니까 신용은 평가해야 되니까 이런 거는 이제 제도권 기존의 금융회사들보다는 그 소위 이제 테크핀들이 그 안에서 commerce 거래라든지 이런 비금융 어떤 빅데이터들이 있으니까 그것을 통해서 비금융 기반의, 물론 이제 금융 데이터가 있다면 금융 데이터도 활용하고 섞어서 어떤 대안 신용평가 시스템을 구축해서 그걸 통해서 그 이런 thin filer들에게 이런 후불결제, 어떤 후불 기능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이 더 있는 것이죠. 음, 말씀드렸듯이 시작은 네이버페이가 먼저 했지만은 대부분의 뭐 상위 테크핀들은 다 확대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후불 한도액도 우선 스타트는 인당 월 삼십만 원이 max인데, 근데 요 부분 아마 그 많이들 또 약간의 그 걱정, 그 단기 부작용 걱정거리로 아무리 뭐 빅데이터가 있고 비금융 빅데이터가 있다 하더라도 그동안 이제 이쪽에 여신을 제공하는 이쪽에 경험이 없다 보니까 약간 뭐 연체라든지 이런 쪽 관리 쪽에서 초반에 약간 노이즈가 있지 않겠나 요런 이야기들도 좀 있잖아요. 뭐 제 생각에 큰 대세적 흐름에서 그 조그만하게 어떤 조그만 조약돌 같은 돌부리를 거쳐가는 과정에 불과하고요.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큰 문제는 아니, 아니라고 보고요. 어쨌든 그것 때문에 이제 그런 과정을 좀 거치고 노하우가 생기고 하면서 어느 정도 뭐 큰 그 노이즈가 없다 싶으면 아마 향후에 몇 차례 그 한도도 상향해 가지 않겠나라고 하는 것이 시장의 일반적인 어떤 예상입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이제 네이버페이가 먼저, 어, 첫 스타트로 허용을 받았으니까 네이버페이 입장에서 이건 뭐 네이버페이뿐만 아니라 향후에 카카오페이, 향후 예정 카카오페이 등에도 비슷하게 적용되는 개념입니다만 우선 네이버페이가 먼저 스타트를 끊었으니까요. 이게 어떤 장점이고 어떤 효과가 있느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네이버페이가 소위 이제 간편결제, 간편결제 하는데요. 간편결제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간편 신용카드 결제이거든요. 예전에는 신용카드 뭐 번호 그죠? 사삼십이, 열네 자리를 쭉 다 치고요. 그 다음에 또 비밀번호 치고요. 공인인증서 번호, 번호 치고요. 저 뒷자리 씨브이씨 번호까지 치고 도대체 몇 자리 번호를 끊임없이 쳐서 우리가 결제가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간편결제 앱을 그 보안성 테스트를 거친 간편결제 앱을 어 이제 깔아두면 처음에 어떤 카드를 등록해두면 카드 번호하고 뭐 시, 전체적인 뭐 그 고객의 프로파일을 다 등록해두면 그 이후부터는 여섯 자리 간단 비밀번호만 치면은 바로 결제가 되고 간단하게 결제되는 신용카드 결제, 간편 신용카드 결제를 줄여서 간편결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간편결제하면은 저스트 간편 신용카드 결제로만 생각하기 쉬운데 네이버페이는 온라인몰, 모바일몰에서 우리가 거래할 때 결제하는 모든 결제 수단을 다 지원하는 복합 종합 결제 수단이에요. 꼭 뭐 번호를 다 치고 들어가는 일반 신용카드 결제도 되고, 여섯 자리만 치고 들어가는 간편 신용카드 결제도 되고, 그리고 휴대폰 결제도 되고, 송금 이체 방식의 결제도 되고, 뭐 심지어 상품권 결제도 되고 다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종합 결제 수단이에요. 근데 뭐 지금까지는 당연히, 당연히 여러 결제 수단들 중에서 일반 신용카드든 뭐 간편, 간편 신용카드든 하든 신용카드 결제 비중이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서 지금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여러분들도 그 네이버페이 결제를 할 때 대부분 신용카드 결제를 많이 하시지 않나요? 아직까지는. 그런데 신용카드 결제의 그 어떤 매출 인식 비즈니스 모델은 전체 거래 결제액의 한 삼 점 오 내지 사 퍼센트 정도를 순액으로 매출로 잡은 다음에 그 매출의 거의 대부분인 거의 삼 퍼센트 내외 정도의 카드사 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그러면 사실은 이것저것 그 공, 어, 어, 배부 비용을 빼더라도 딱 공헌이익률만 따지더라도 뭐 끽해야 그죠? 회계상으로 보면 이제 매출로 잡은 거에 대, 대, 그 보면은 한 영 점 오 내지 일 퍼센트 결제액 대비 한 영 점 오 내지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의 공헌이익률밖에 안 남잖아요. 근데 네이버페이 같은 경우는 그걸 억지로 그죠? 영 점 오 내지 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남기지 않고 그보다 더 큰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또는 그 이상의 payback으로 돌려주면서 이 네이버페이 자체로 보면은 전략적으로 그냥 스스로 지금까지는 적자를 각오하고 좀 진행해왔죠. 일부러 막 이익을 내지는 않았거든. 그들의 검색, 결제, 커머스의 삼각 생태계 내에서 강력한 지원 수단으로 정도 활용하는 것이지 그걸 가지고 돈을 벌고자 했던 건 아니, 아니었던 거죠. 그런데 송금 이체 방식의 결제는 카드사 수수료가 소위 말하는 revenue sharing 당하는 게 없기 때문에 한 삼 퍼센트 내외 남짓 정도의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구매자들한테 이제 편익을 준다 그러면 payback을 많이 돌려주면 되는 것이고, 만약에 판매자한테 어떤 베네핏을 준다 그러면 삼 점 오 내지 사 퍼센트보다 조금 낮게 그, 그 수수료 비율을 설정해서 매출을 좀 낮출 수도 있는 것이고, 이것저것 다 주고 테크핀 스스로도 일부 조금 그 수익을 취할 수도 있는 이런 룸이 있다는 겁니다. 즉 신용카드 결제 방식보다는 삼 퍼센트 내외의 카드사 수수료가 뜯기지 않는 송금 이체 방식의 결제가 수익 구조가 훨씬 유리하고 그 삼 퍼센트 룸 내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이버페이가 분사 이전에 그들의 생태계 내에 있을 때는 뭐 이런 저런 그냥 기존에 여러분 아시죠? 기존에 분사 이전에도 결제액의 일 퍼센트 정도의 기본 payback만 하고 있다가 분사돼 나와가지고서 여러 가지 이제 투자 정책을 쓰면서 요 부분을 착안해 한 삼 퍼센트 정도의 카드 수수료가 안 뜯기는 룸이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아주 공격적인 payback 정책을 펴면서 이른바 송금 이체 방식 결제 비중을, 지금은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이 신용카드 결제지만 송금 이체 방식 결제 비중을 확대하는 정책을 지금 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면 기존의 결제액의 일 퍼센트 기본 적립은 그대로 주고요. 거기서 네이버페이 포인트 충전된 거지. 그 충전 포인트로 결제를 하게 되면은 일 퍼센트 외에 또 결제액의 일 점 오 퍼센트를 추가로 주는 겁니다.
거기다가 뭐 A은행, B은행, C은행으로부터 충전한 충전 포인트가 아니라 미래에셋 씨엠에이 네이버 통장 나왔잖아요. 요 네이버, 소위 이른바 네이버 통장에 있는 잔액에서 충전한 포인트로 굳이 결제하면 거기 또 추가로 영 점 오 퍼센트를 더 주는 거예요. 그럼 기존 일 퍼센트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 하면은 max 한 삼 퍼센트 정도를 고객한테 돌려주는 거죠. 이것은 삼 퍼센트 내외의 카드사 수수료 절감하는 부분, 부분 그 한도 내에서 다 뿌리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이거와는 별개지만 여러분 월정액 월 사천구백 원에 플러스 멤버십에 가입하면 이거는 지금까지 준 그 뭐 max 삼 퍼센트 외에 결제액 사 퍼센트를 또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분이 그 플러스 멤버십에 가입하면 될까요? 그 계산하면 딱 떨어져요. 계산하면 예를 들어 전체 거래 금액의 그 한 사 퍼센트 정도 payback을 받는 금액이, 그죠? 월정액 사천구백 원 내는 것보다 더 큰 분들, 즉 이른바 헤비 유저들, 계산하면 또 대충 한 십몇만, 월 한 십몇만 원 정도 이상을 사용하는 사람들, 가령 예를 들어 내가 성종화가 만약에 월 한 사십만 원을 평균적으로 쓴다고 하면 사십만 원에 사 퍼센트는 만 육천 원을 payback으로 돌려받기 때문에 그 사천구백 원 월정액 내는 것보다 돌려받는 게 훨씬 유리한 사람들은 이 내용을 좀 아는 얼리 어답터라면 당연히 아, 나는 평균적으로 막 삼사십만 원을 늘 쓰는 사람이다 그러면 당연히 멤버십에 가입하는 게 유리하겠죠. 대신에 뭐 월 한 삼만 원, 사만 원 이래 쓰는 사람들은 가입하면 그 사천구백 원 나가는 게 더 크기 때문에 할 필요 없고요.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max 삼 퍼센트 외에 또 플러스 멤버십에 가입하는 사람들은 삼 퍼센트는 그대로 주고 추가로 또 사 퍼센트를 더 주니까 그 만약에 성종화가 아주 많이 쓰는 헤비 유저다 그러면 이 시스템을 다 따르면 max 칠 퍼센트의 어마무시한 payback을 돌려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것만 가지고도 아닌 게 아니라 이 정책을 편 이후에 송금 이체 방식의 결제 비중이 상당히 의미 있게 늘어나고 있는데 엊그제까지 지금까지는 신용카드사 대비 이제 유일한 어떤 치명적인 약점이 바로 후불 결제, 후불 여신 기능이 없다는 것이죠. 이게 뭐냐면 일반 서민들, 일반인들은 이른바 입출금 계좌는 예.
이해했어. 지금 이걸 왜 이렇게 성종화 팀장이 아침에 내가 좀 야, 이게 뭐 이렇게 좋은 뉴스야 했더니 이렇게 막 나한테 뭐 얘기를 하는데 아, 이게 결국은 후불 결제라는 게 똑같아지는 거네.
오늘 내가 단, 그렇죠. 단순한 주식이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이제 팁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어.
즉 그동안 네이버페이 안 쓰시는 분 없잖아요.
뭐 그거 주식 네이버 주식 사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거 가입하면 좋겠네.
아, 그 제가 팁을 드리면 조금 더 설명드리면, 음, 그, 그 일반인들은 보통 그 입출금 계좌가 뭐, 뭐 몇 억씩 넣어놓는 거 아니잖아요.
어.
그냥 월급 계좌잖아요. 월급. 그 보통, 보통 일반 서민들은 그죠? 막 이것저것 뭐 자동차 나가고 뭐 나가고 뭐 나가고 쭉쭉쭉 빠지면 매월 말 정도에 월급 들어오면 쑥 다 나가고 또 그거 가지고 좀 버티고 막 이런 돌아가는 입출금 계좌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분들은 기본적인 payback 혜택은 다 아는데 월, 한 뭐 월급 받기 한 일주일 전이나 이때쯤 되면은 유일한 약점이 송금 이체 방식의 결제는 바로 충전해서 내 계좌에서 현금이 바로 빠져버리기 때문에 이것저것 자동이체도 많은데 이거 그냥, 그냥 뭐 그 외상으로 보죠. 신용카드로 우선 결제하고 쭉 결제하고 내 통장에는 여유를 좀 둔 다음에 나중에 월급이 들어오면 그때 이렇게 매칭을 시키는데 익숙해 있기 때문에 괜히 뭣도 모르고 이게 미리 이제 바로, 바로바로 돈이 빠져나가는 송금 이체 방식 결제로 뭐 물건 뭐 십만 원짜리 떡 샀다가 혹시라도 월급 들어오기 전에 통, 계좌가 이른바 이제 그, 좀 이런 표현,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 우리는 뭐 자유로운 앵꼬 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쉽게 쉽게 그, 그 부분이 불안해가지고 아, 이거 페이백 이, 이, 이득은 있는데 마지막에 통장이 간당간당할 때 이걸 신용카드가 아니고 그 바로 인출해서 바로 결제하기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걸 못하고 있는 분이 꽤 많아요. 저도 가끔 그럴 때가 있고요. 이제 이런 분들한테는 드디어 후불 결제 기능까지 허용됐으니까 자, 제가 팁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사월부터 이제 이게 이런 기능이 허용되면은 이 내용을 아는 분이라면 앞으로 네이버 페이로 뭐 물건을 살 때 카드사 분들 들으면 좀 모르겠지만 카드사 카드 결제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죠? 후불 허용돼. 지금은 외상으로 살 수 있어. Max 내가 헤비 유저라면 칠 퍼센트나 돌려받는 거예요. 어마무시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차원에서 보면은 이번에 유일한 약점이었던 이 후불 기능의 허용은 제 자료에서 인용, 인용되어 있지만 네이버페이의 송금 수익 구조가 유리한 송금 이체 방식의 어떤 결제 비중을 확대하는 이런 정책과 전략에 소위 날개를 달아준 이런 효과가 있는 것이죠. 다만 그 max 한도가 삼십만 원인 거지. 그럼 네이버페이가 모든 유저들한테 그 다 삼십만 원 정도 후불 한도를 열어줄 거예요. 그건 아니죠. 바로 일부 금융 데이터와 네이버페이 고유의 어떤 비금융 데이터, 뭐 쇼핑 거래액이라든지 이런 걸 합친, 합친 이른바 대안신용평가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삼십만 원 한도 내에서 그 이제 인별 한도액을 결정하는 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성, 뭐 어떤 사람은 매월 거의 평균적으로 막 거의 백오십만 원 정도를 매일 쓰는 사람은 쓰는 사람이다라면 그 데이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사람은 백오십만 원 매일 쓴다는 거죠. 뭐, 아, 사, 먹고 살기 바-, 힘든 사람들이 백오십만 원씩 쓰겠습니까? 그것도 꾸준히 쓰는, 아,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현재 삼십만 한도를 max로 다 줘도 이른바 연체 위험이 없겠다라는 내부 평가 시스템이 있으면 그 삼십만 한도 내에서 다 열어주는 거고, 거의 거래가 없고 뭐 두 달에 한 번씩 오천 원, 뭐 만 원 깨작깨작 이렇게 거래가 겨우 있는 사람들한테 삼십만 한도를 다 주진 않겠죠. 한도만 삼십만, 그런 사람들 안 주, 한도를 아예 안 주거나 주더라도 뭐 한 오만 원 주거나 이렇게 이제 관리를 하는 건데, 자, 참고로 작년 사 분기에 네이버페이의 월 아르, 이 아르프라는 표현이 여기서는 꼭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왜 아르프가 원래 Average Revenue per User 가지고 인당 매출액이라는 뜻인데 이런 용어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굳이 하자면 사실 에이피피유가 맞겠죠.
Average Payment per User, 그러니까 인당 평균 결제액이 작년 사 분기 기준으로 월 평균 십구만 이천 원 정도예요. 이 말은 어떤 분은 뭐 월 평균 백만 원 쓰는 사람은 백만 원 쓰고 만 원밖에 안 쓰는 만 원밖에 안 쓰고 하여튼 그들의 한 천사백만 정도 엠에이유 월 이용자의 인당 평균 십구만 이천 원을 쓴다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보면 대단하죠. 제 자신도 몰랐는데 저도 가만히 돌이켜보니까 제가 월 평균보다 더 쓰고 있더라고요. 네이버페이에서 제가 평, 한 달에 평균 뭐 저희 저 자녀들 뭐 이것저것 사주고 또 제가 필요 없어 가만히 계산해보니까 장, 최근 몇 달 쭉 보니까 저도 한 삼십만 원 가까이 쓰는 것 같아요. 네이버페이로. 의외로 평균이 십구만 이천 원인데 그걸 감안하면 여러분 삼십만 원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이게 큰 금액입니까? 작은 금액입니까? 감이 안 오는데 천하의 네이버페이가 현재까지 월 아르푸가 십구만 이천 원인 걸 감안하면 퍼스트로 열어준 삼십만 원 한도도 사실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닌, 아닌데 앞으로 이제 연체 관리라는 이런 부분을 테스트해가면서 한도는 더 올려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네이버페이뿐만 아니라 다른 페이들도 계속 확대될 것이고요. 근데 반대로 이야기하면 다만 이제 이게 아무도 모르고 있다 갑자기 어제 나온 이야기는 아니고 재작년부터 쭉 이제 방향성은 앞으로 시기의 문제일 뿐이지 이런 식으로 갈 것이라는 걸 쭉 알려왔고 이 이야기가 처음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이제 카드사 특히 그 상장, 상장 카드사 같은 경우 주가에 약간 그때 영향도 있고 해서 어느 정도는 이제 좀 체력은 갖춰져 있지만은 그 모르는 게 아니라 방향이고 각오는 하고 있었겠지만 소위 이제 그 반대쪽에 있는 업체들이 이제 신용카드 업체들이에요. 신용카드 업체들 입장에서는 앞으로 그들, 그동안은 온라인 결제 거의 대부분이 시-, 신용카드 결제로 한 삼 퍼센트 내외 정도 수익을 잘 거두고 있었지만은 앞으로 이제 페이마다 다 이렇게 허용이 되기, 되기 시작해 가면 아무래도 조금 그쪽 온라인 쇼핑몰 쪽에 어떤 거래 방식이 송금 이체 방식 거래 쪽으로 그들의 어떤 마켓 쉐어 비중이 조금 잠식당할 우려가 있는 것이겠죠. 자, 이게 되게 기술적으로 좀 복잡해서 그렇지 잘 이해하면 이 생각보다 사실 네이버라는 회사에서는 대단히 강력한 어떤 모멘텀이에요. 의미 있는 이슈이고 그 어떤 주가 차원에서도 그렇고 여러분들 이 시간 이후로 자기 스스로를 자기 진단을 해보세요. 내가 한 달에 얼마 정도 쓰느냐. 만약에 제가 한 달에 한 십몇만 그 계산해보면 나옵니다. 그 얼마를 한 달에 얼마를 쓰면은 월정에 사천구백 원이 break-even point인지 그 이상으로 쓰는 분들은 플러스 멤버십 가입하세요. 월정에 사천구백 원 내고. 그죠? 그리고 앞으로는 네이버 통장을 개설을 해서 네이버 통장에다가 일정 금액을 넣어둬도 되고 안 넣어두면 그건 우리가 결제할 때 바로 즉시 자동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금액이 없어도 없는 대로 또 후불로도 가능하고요. 그 차액만큼. 내가 만약에 내 한도가, 성종화 한도가 평가를 해가지고 뭐 한 이십만 원 한도가 네이버 페이로부터 주어졌다 그러는데 내 네이버페이 포인트 충전 금액이 한 십만 원밖에 없다. 그러면 근데 내가 물건 십오만 원을 구매한다 그러면 오만 원에 대해서는 외상으로 후불로 열어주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max 한 칠 퍼센트 정도 payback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너무, 너무 자기가 사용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네이버페이 전도사처럼 <laughs> 보여가지고 그러는데 포인트는 네이버한테 좋은 뉴스고 카드사한테는 그렇게 좋은 뉴스는 아닌 것 같아요. 뭐 나쁜 뉴스가 아니지만.
그렇죠. 당장은 근데 네이버 페이는 바로 첫 사례, 첫 허용되는 좋은 뉴스고 앞으로 뭐 카카오페이 다 할 테니까요.
그렇죠. 이게 이제 점점 확산되는 계기가 되고 일단 문자는 게이트웨이를 열어준 것 같아요. 이건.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네이버가 최근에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좋은 흐름으로 카카오 네이버 다 좋았는데 그건 다음에 한번 정리하도록.
그렇죠. 얼마 전에 또 쿠팡 그 엔와이에스이 상장 자체도 대단히 의미 있는 내용이 그건 다음 차례에 다시 한번 더.
음, 음. 그건 다 모아가 다음에 한번 합시다. 이 플랫폼 기업도. 근데 하여튼 갈수록 우리의 경제 구조 자체가 이제 변해가다 보니 좋아지는 걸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름으로써 쇠락하는 업종도 있다는 거. 우리가 자료를 안 쓰기 때문에 공식 언급은 안 하겠지만 그런 것들은 싸다고만 접근할 수도 없는 상황이 점점 몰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자동차도 앞으로 전기차로 가게 되면 기존에 있는 내연기관 그쪽 부품들은 반대, 반대급부에 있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비슷한 게 여러 영역에서 진행되는데 이 핀테크 쪽, 핀테크 쪽도 그런 것 같아요.
희비가 엇갈리는 거죠. 맞습니다. 예.
빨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예.
그래서 여러 가지 결제 구조를 좀 더 그 체인을 공부를 해두셔가지고 혹시 자기가 갖고 있는 기업이 왜 이렇게 안 움직이지? 아까 우리가 슬쩍 카드사도 얘기했지만 카드사 상당히 부진했을 거예요. 내가 알기로는. 뭐 금융주 중에서들 특히 손보랑 카드가 더 부진했을 것 같은데 왜 그랬을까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사실 여기서 또 들어가면 또 여러 기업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래가지고 다 커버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것들은 증권사에서 아마 리서치센터에서 크지 않은 시총이다 보니 커버 안 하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냥 그런 것들인데 의외로 또 개인 투자자분들은 또 그런 거 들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하여튼 그런 것들은 좀 조심하셔야 되는 시그널. 네이버는 좋죠. 그래서 여전히.
네이버는 지금 여러 좋은 것 중에 그 하나예요. <laughs> 이것만 좋은 게 아니고 다, 다 좋습니다.
아, 또, 또 흥분하기 시작했어 우리 성종화.
뭐, 뭐 다 좋아요. 네이버, 네이버 카카오는 뭐 하는 일마다 지금 다 좋은데 그 중에 또 하나만 가지고 굳이 이제 포인트를 찍어서 오늘 말씀드린 게 테크핀이고.
아, 그렇죠. 둘이 쌍두마차인 것 같아요. 카카오도 올해 좋은 일이 좀 많은 편이고 네이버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뭐 컨텐츠 쪽도 좋고 모빌리티 좋고 페이도 좋고.
저번에 엔씨도 콜하셨던 것도 좋았고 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엔씨가 생각보다는 조금 그렇게 막 시원하게 움직이진 않는데 어쨌든 사월 달에 거기도 뭐 벌써 투 한국에 론칭하니까.
음, 알겠습니다. 시장이 뭐 전체적으로 좀 변동성 장이다 보니까 점점 약간 더 작년과 다르게 정교하게 좀 봐야 되는 국면이어서 이 문제는 아마 다음 주에 한번 다룹시다. 왜냐면 이게 한번 이쪽이 주도주기 때문에 최근에 가장 단단해 보이고 한번 이쪽은 다루도록 하고 오늘 이 정도에 마무리 짓죠.
네네네. 네. 네네.
예, 함께 고민하시죠.
함께 고민하시죠.